화도는 전라남도 신안군 증도면에 딸린 그리 크지 않은 섬인데요. 대신 간척을 통해 농경지 면적을 조금씩 넓혀가고 있는 섬입니다. 섬의 최고 높이는 30m이고 해안에는 해식애가 잘 발달한 섬입니다. 연안에는 간석지가 넓게 펼쳐져 있고 북쪽을 향한 갑이 좁고 길쭉하게 뻗어 있으며 남서쪽과 남동쪽에는 지느러미 같기도 하고 새의 날개 같기도 한 매립돌 줄부가 섬 양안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남쪽 끝자락으로는 세 개의 섬이 연이어 꼬리처럼 달려있는데요. 화도로부터 석섬, 남포섬, 끝섬 등이 있습니다. 꼬리 달린 섬들 주변으로 이곳 특유의 재래식 김양식장이 있는데요.
고리 쪽 하늘 위에서 보면 한 마리 강쥐가 바다 위를 뛰어놀고 있는 모습이라고나 할까요? 그 모양이 진기한 섬입니다. 중앙에 낮고 평평한 농경지가 있어 대부분의 주민들은 농사를 짓고 있는데요. 둘러보면서 이렇게 낮아서 해면과 가깝고 척박한 섬에서도 사람들이 살아간다는 게 신기하고 경이롭기까지 한데요. 이곳 화도는 동경 126도 10, 북위 34도 57에 위치하며 연평균 기온 14.1도씨, 강수량 1172mm, 전체 면적 0.15km2, 해안선 길이 4.5km, 인구는 26가구, 약 60여 명 정도라고 합니다. 목포 북서쪽 52km 거리에 있으며 어미섬 증도와는 약 4km 떨어진 곳에 위치하지만 물이 나가면 차로 건너갈 수 있고 걸어서 건너갈 수 있는 섬으로 1.2km의 긴 노두로 이어진 섬입니다. 노두는 밀물때 바다에 잠겼다가 썰물때에만 물 밖으로 드러나는데요. 화도로 가는 노두는 증도 덕정마을에서 시작되는데 불맞이를 지나 들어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원래 이 섬은 삭막하고 풀도 나지 않는 바위섬이었으나 옥황상제의 딸 선화공주가 이곳에 살면서 애원한 결과 기름진 땅으로 변하여 온 섬이 꽃으로 가득 찼다는 전설이 구전되고 있는데요. 섬 이름도 이 전설에서 유래했다 합니다. 바닷물이 만조가 되면 섬의 모양이 꽃봉오리처럼 아름답고 마을에 해당화가 많아 꽃섬이라고 부르다가 1963년에 화도로 개칭하였는데요. 대화도라고도 하며 부근의 중화도, 소화도를 통틀어 일컫는 명칭이기도 합니다. 화도에 처음 사람이 들어온 시기는 250여 년 전 한양 조씨였다고 하나 자세한 기록은 알 수 없고 그 후에 순흥 안씨인 안혁이 신안의 비금에서 이주하여 정착하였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마을이 형성된 것은 정조 12년인 1788년 즈음이라고 합니다. 화도가 김 양식을 하기에 조건이 좋은 이유는 섬의 입지와 조류 때문인데요. 화도에서는 재래식 김 양식을 고집하는데 바로 지주식 김 양식으로 김 나무를 갯벌에 깊숙이 박아놓는 방식으로 지르고 있기 때문이지요. 화도가 관광의 섬 증도와 다른 특징을 갖고 있는 것은 이 김 양식에 있습니다. 지주식 김 양식은 충분한 광합성을 하면서 성장할 수 있도록 매일 3시간에서 5시간씩을 햇볕에 노출시켜 관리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김 본래의 맛과 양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햇볕에 매일 노출되기 때문에 어민의 손길이 많이 가지만 친환경적인 양식 방법으로 생산되는 신안 최고의 김이 이곳에서 생산되고 있는 것이지요.
영상 즐감하시고요. 이곳 여행 오시면 화도에 둘러보세요. 고즈넉한 섬 풍경이 마치 한 200년을 거슬러 여행하는 느낌을 주는 곳이랍니다. 감사합니다.